안녕하세요. 게임 크리에이터 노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바로 창궐 M이라는 게임인데요. 자, 그러면은 어, 우리 조선판 어, 좀비난장 지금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일단 게임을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 스테이지부터. 이게 맵이 굉장히 넓어요. 맵이 굉장히 넓은데 제가 알기로 삼십구 페이지인가? 그죠? 삼십구 탄까지 있어요. 삼십구 탄. 게임 내용은 간단합니다. 좀비를 피해가지고 장애물 피하면서 목적지까지 도달하는 거예요. 칠십 미터 이상 달리기. Let's kill it. 좀비가 막 쫓아와요 이러면은. 자, 막 이제 막 이제 시작 질주, 시작 질주 딱 써주면, 자, 옆으로 빠져주고 장애물을 이렇게 피하는 거예요. 이렇게 장애물 앞에 막 있잖아요, 그죠? 이게 튜토리얼이거든요. 점프 위로 올려주고 가면은 내려주고 이렇게 탁탁탁 피해주고, 그죠? 자, 쭉쭉쭉 달려가지고 여기 절벽이네. 떨어지면, 야, 이거 부딪히면 어떻게 되는 줄 아냐? 이렇게 되거든요. 목표가 실패했대요. 그러면은 부활 한번 써볼까요? 자, 부활. 도전 성공. 칠십 미터 이상 달렸나 봅니다, 여러분들. 자, 아무튼 자, 갑니다. 자, 백이십오 미터 이상 달리기. 이 정도야 뭐 간편하지. 어, 잘 보세요. 칼춤을 추면서 시작 전력 질주하면은 얘네들이 오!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안 그랬는데 뭐지? <laughs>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벽 타는 건데, 자, 옆으로 간 다음에 옆으로 착 빠져줍니다. 그쵸? 자, 여기서 점프를 하면 안 된다는 거네요, 여러분들. 옆점 백오 냥 획득. 아, 백육 냥. 소소한 재미죠, 그죠? 소소한 재미. 자, 이거 뭐 가볍게 피해줍니다. 이렇게. 어, 쉽죠? 자, 이렇게 점프 점프 피해주면서, 자, 옆으로 빠져주고, 자, 여기로 가서, 오, 맵이 달라졌네? 아까는 아니랬는데. 어, 이런 소소한 재미. 맵을 외워가지고 막 미리 막 대처하고 막 그런 게 없잖아 있었는데 이 게임은 새롭네요. 점프! 어, 착지. 야, 야, 얼마 안 남았어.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채 안 남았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여기서 착! 아, 인물 가운데 습득이 있으라고? 아, 여기 있구나. 습득. 오! 오! 삿갓이야, 삿갓. 명품 두루마기. 진청의복. 오, 파란색인데? 전신갑주. 오, 여포인가? 어둠의 예보. 오, 이거 약간 블레이드 앤 소울? <laughs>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요? 저승사자. 따라라라. 도깨비 그 제목 뭐지? 그 잊어 말라. <laughs> 어, 도전과제 구십구 달성 필요. 도전 할 수 있어? 이거야? 까짓 거 해주지. 자, 가면은, 오! 함정이 있어! 이건 몰랐다. 이건 정말 생각. 동전 먹어주고. 이번에 깬다. 못 깰 수가 없어요. 무조건 깹니다.
일 번 성공, 이 번 실패. 시작. 어, 나를 못 믿네. 어, 생각보다 나를 못 믿네, 이들아. 어. 자, 이번에, 이번에 깨냐 안 깨냐야. 이번에 깨냐 안 깨냐야. 자, 간다. 뭐야 이거? 야, 이런 장애물이 있었어. 뭐야 이거. 잠깐만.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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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어, 이게 맵이 계속 달라져가지고 좀 힘들어. 피해주고. 동전으로 날 유혹하네. 자, 피하고. 쉽죠? 자, 이런 식으로. 뭐야? 와우! 그냥 뚜까 패버리네, 그냥 문짝을. 우와! 점프! 마무리! 마무리! 도전 성공. 상자 열어보자. 뭐냐? 엽전 구십 원 서가지고. 노래가 흥겹네. 약간 캐릭터마다 그게 있나봐. 도전과제 전투 중 공격력 오십 퍼센트 증가. 백전사. 오, 이거 끼자. 무기도 간다. 아마 내가 알기로 습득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오호, 광선검, 칠지도, 골프채, 빠루? 빠루가 있다고? 요술봉 선택! 어, 간달프. 조선시대에 간달프가 나타났습니다. 야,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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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캐릭터가 뭔가 밝아지니까 뭔가 좀, 좀 잘 보이는 것 같아. 이 말은 즉슨 뭐냐? 게임에서 승리할 수 있다. 자, 이제부터 이 게임에 대한 공략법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야, 저, 차! 탕! 부셔주고. 야, 열쇠 일곱 개 먹었으면 별 두 개는 줘야 될 거 아니야? 열쇠! 자, 이동하면서 점프! 오, 밑으로 숙여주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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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이거 진짜 실패한, 실패했으면 진짜 머리, 머리, 머리털, 없는 머리털 다 뽑을 것 같아. 어. 좋았어. 엔딩이야. <laughs> 자, 지금까지 플레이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자칫 단조로울 수 있는 런게임 계열의 어, 이제 영화와 같이 런칭을 하면서 이제 앵글을 어, 좀 더 다양하게 어, 보면서 좀 새로운 게임이 되었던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면은 이제 캐릭터가 이제 검을 들고 다니잖아요. 검을 들고 다니면은 이제 좀비들과 좀 싸우는 그런 액션이 있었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없어가 조금 아쉬웠어요. 자, 그러면은 다음에 좀 더 새로운 게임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이아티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까지 게임 크리에이터 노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